하나님 앞에 머리 숙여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빈 마음으로 나왔사오니 당신의 말씀으로 채워주시고 저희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소서. 모든 만물이 하나님과 더불어 또한 저희와 같이 돌아가니 저희의 삶 모두가 고맙고 감사할 뿐입니다. 작은 씨앗이 땅에 떨어져 주님이 주신 햇빛과 비를 맞으며 싹이 나서 푸르고 튼튼한 나무로 자라 주변과 어울리는 아름다운 숲을 만들고 많은 열매를 맺듯이 우리도 그러하게 하소서. 그러나 심는 사람이나 물 주는 사람은 아무것도 아니요 자라나게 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라 하셨으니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모든 일이 당신의 뜻대로 이루어지게 하소서. 당신의 뜻대로 우리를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의 일만 구하지 말고 당신의 일을 행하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지난 1년 반 동안 앞길을 기도하던 30명 가까운 향린 식구들이 정원진 목사님과 장로님들을 비롯한 제일교회 식구들의 따뜻한 환대 속에 한 사람의 낙오도 없이 이 자리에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선함과 축복임을 고백하며 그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소낙비가 내려 잠시 처마 밑에 피하다 보면 멈출 줄 알았는데 그 소낙비가 폭풍우가 되어 온 세상을 헤집고 지나서야 멈추는 것을, 그래도 기어이 맑은 날이 오는 것을 배웁니다. 신앙의 이름으로 포장된 신념들이 그 간격을 좁히지 못하고 서로의 마음을 아프게 하였습니다. 하나님, 신앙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내세워 정죄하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 제일교회는 서로 배려하고 돌보고 친교하는 아름답고 선한 교회가 되게 하소서. 저희의 믿음이 커서 여기에 있는 산도 원하는 곳에 옮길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의 교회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 주저하지 않게 하소서. 고인물은 반드시 썩게 마련임을 아오니 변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게 하소서. 무엇보다 소외된 이웃들과 핍박받는 사회 약자들을 사랑으로 보듬고 연대하는 교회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은 여신도 주일로 지킵니다. 우리 여신도회는 하나님 안에서 부름받은 여신도들이 연합하여 온 인류를 섬김으로써 복음을 전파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2020년도에는 화해의 성령이여 하나 되게 하소서라는 표어를 내놓았습니다. 특히 제일교회 처음으로 전체 여신도 회장으로 선출된 정인숙 장로님을 선두로 하여 우리 여신도들이 새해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 되어 하나님을 섬기게 하소서. 하나님, 지난주 저희는 큰 슬픔에 잠겼습니다. 교우들을 아끼고 사랑하며 당신의 말씀대로 살아온 백길의 집사님을 당신 품으로 보내드렸습니다. 비록 몸은 떨어져 있어도 하나님 안에서 우리와 함께 소통하게 하시고 사랑하는 그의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소서. 고르지 못한 날씨에 연로하신 어르신들과 교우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특히 병중에 있는 교우들에게 감당할 수 있을 만큼의 고통만 허락하시고 치유의 은사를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이 자리에 참석한 교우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예배를 위해 애쓰는 손길 위에 은혜 내려 주소서. 갖가지 사정으로 함께하지 못하는 교우들에게도 같은 은혜 내려 주소서. 오늘 예배를 통하여 우리의 영을 맑게 하여 주시고 다시금 마음을 모아 당신의 진리 안에서 살아가도록 결단하는 시간이 되게 하소서. 예배 처음부터 끝까지 당신 홀로 영광 받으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